안녕하세요. 국내 1위 디테일링 전문 미디어 오토그루밍의 페페횽입니다. 네, 오늘 왁스 and 코팅 리뷰 시간에 제가 소개해드릴 왁스는요, 이 온라인에서나 오프라인에서나 굉장히 많이 판매되고 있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바로 소낙스의 고광택 코팅 왁스입니다. 자, 일단 소낙스라는 브랜드를 살펴볼게요. 예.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아마. 예. 이 독일에서 굉장히 대중적인 그런 케미컬 브랜드고요. 우리나라에서도 마트 가시면은 소낙스 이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진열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조금 규모가 큰 슈퍼마켓 같은 데에도 이 제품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 오프라인에서 굉장히 많이 대중적으로 퍼져 있는 그런 케미컬 브랜드예요. 1950년대에 처음 소낙스가 출발을 했다고 하고요. 이 소낙스가 뭔가, 뭔 뜻이지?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태양을 의미하는 소나와 왁스의 X를 합쳐갖고 소낙스라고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 세계 약 100여 개의 국가에서 이렇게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그런 대중적인 그런 케미컬 브랜드라고 합니다. 이 브랜드의 시작과 함께 차량용 광택제 개발을 통해서 이렇게 꾸준히 이렇게 성장하고 있었는데 1980년대 갑자기 급성장을 했다고 그래요. 뭐 그때 뭔 일 있었냐? 그런 걸 알려주지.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1980년대에 갑자기 훅 하고 떴대요. 예. 자, 그럼 왁스를 살펴보면요. 얘 같은 경우에는 그런 조금 점성이 약간 있는 그런 액체형 타입이에요. 예. 그리고 통은 빨간색으로 되어 있고요. 이게 너무 빨간 거 아니냐? <laughs> 아무튼 이런 빨간 통에 담겨 있고요. 이거 보면은 아니 너네 어디서 뭐 주워 왔냐? 라고 이야기하실 수 있는데, 우리 김 대표가 요 가좌동에 마트에 가가지고 요거를 홈플러스에 가고 20,900원을 주고 사왔는데, 이 마트에 붙어있는 그 도난 방지 택을 또 떼어보겠다고 우리 김 대표가 띄다가 이렇게 더 더럽게 만들어 버렸어요. 예. 그리고 <laughs> 한번 뚜껑을 열어보면 좀 특이하게 생긴 게, 이렇게 위로 이렇게 똑 하고 이렇게 열어갖고 이렇게 짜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렇게. 이거는 신기한 것 같아요. 안 새고, 그리고 뭐 일반적인 우리 그런 샴푸통처럼 생긴 그런 것들을 보면 이렇게 딱 닫을 때 보면 빡 하면서 평 하고 튀잖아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냄새를 맡아보면요, 냄새는 맡지 마세요. 별로 안 좋아요. 냄새는 안 좋은 냄새가 나요. 무슨 향이라고 표현할 수는 없는데 안 좋아요.
그리고 이 제품은요, 여기 보시면 Polish and Wax라고 써있어요. 굉장히 반짝반짝하게 해주겠다는 그런 의지를 담은 것 같은데요. 뒤에 보시면요, 특이한 점으로는요, 성분에 카나우바 왁스, 예, 광택제, 그리고 산화 알루미늄 괄호치고 연마제라고 써있어요. 예, 연마제가 들어간 제품인데, 사실 저는 항상 그렇게 얘기를 하죠. 이 왁스에 들어가 있는 연마제는 그렇게 뭔가를 막 도장면을 막 이렇게 연마하지는 못해요. 그냥 어느 정도 때를 지워주는 그냥 미백 그런 역할, 묵은 때를 지워주는 그런 정도의 역할을 하는 걸로 보이는데, 어쨌든 얘는 산화 알루미늄, 예, 연마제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뒤에 사용 방법을 보시면요, 바르고 20초에서 30초 후에 초록색 타월을 이용해서 닦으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예. 근데 20초에서 30초가 사실은 조금 애매한 게, 전체를 다 바르고 30초에서 뭐 하는 건지 아니면 뭐 어느 정도의 면적을 하고 나서 30초인지 그런 거에 대한 내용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일단 저희가 직접 바르면서, 예, 해봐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제품이에요. 자, 이제 작업을 시작해 볼 건데요. 예, 오늘 특별히 저희가 밖으로 나왔어요. 왜 나왔냐? 이 더운데. 그런 말씀들 댓글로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야, 니네들은 맨날 실내에서 하니까 다 잘 닦이고, 잘 발리는 거 아니야? 우리는 근데 보통 셀프 세차장 야외에서 하는데, 야외에서 하는 사람들처럼 이렇게 해봐야지 라는 그런 지적들을 많이 해주셔갖고 특별히 오늘 한번 나와봤어요. 야, 이렇게 얘기하니까 우리 <laughs> 갈 데 없어도 나오네 티 안 나지? <laughs> 예, 사실은요, 갈 데가 없었어요. 예, 지금 아직 준비가 안 돼가, 이거 뭐야? 아, 요걸로, 예, 갈 데가 없어가지고 아직 준비가 안 됐거든요. 저희가 영상을 찍을 때가. 그래갖고 세차만 대충 해갖고 와가지고 지금, 예, 저희 사무실 밑에, 예, 그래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그렇게 자리가 없어서 하고는 있지만 의미 있는, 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예. 근데 이거 어떻게 닦아야 돼? 20초 있다 닦으려면은 지금 얼추 20초가 지금 벌써 지나지 않았냐?
내가 보기에는 반판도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바로 닦아내는 것 같은데.
응. 그러면요, 얘네는요, 빨리 닦으라고 그랬으니까, 네, 제가 이렇게 바르고 나서 지금 20초 됐잖아요. 반판 먼저 닦을게요. 근데 어휴, 뭐냐 이거 냄새가.
목욕 냄새 나죠?
아, 뭐 냄새가 좀 이상해. 그리고 오, 이거 정말 속건 타입이네요. 그냥 바르자마자 하얘져요. 근데 아직 이쪽은 안 말랐어. 그냥 하얘지고 안 마르네. 닦아볼게요, 일단은요. 여기는. 아니야, 닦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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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이긴 닦이는데.
지금 저희가 야외는 야외지만 저희가 응달이거든요? <laughs> 이거 왜 이러지?
야, 이거 둘이서 작업해야 되는 거 아니야?
하나는 바르고 하나는 닦고.
바로 이거 코팅제야?
지금, 예, 일단은 괜히 나왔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일단 어떻게든 이거 망칠 수가 없으니까는요.
아까 전에
예, 다시 일단 바르고 그러면서 다시 닦을게요. 예, 와.
바르면서 닦아야겠네.
근데 그런 헤이즈 느낌 있지?
앞에, 앞에, 앞에.
헤이즈 느낌. 그런 느낌이 좀 난다.
이봐.
쭉 보면. 아, 괜히 나왔네 오늘. 실내. 근데 이거 실내.
여기 다 떴어.
아이씨, 기다려봐 인마. 아, 원래는 여기는 이렇게 바로 닦고 저쪽은 제가 시간을 좀 기다리려고 그랬는데요.
한번 말라.
지금 굉장히 당황하고 있어요, 제가. 와, 이거.
야, 이건 마트에서 팔면 안 되는 거 아니냐?
아니,
초보자한테 안 어울리는 왁스 아니야, 이거는?
작업성은요, 잘 발려요. 예, 잘 발리는데 안 닦여요. 하나도 안 닦이고요. 계속 덧방을 해가면서 지워, 막 닦아내야 닦여요, 지금. 그래서 반대편 어떻게 되냐, 그러면? <laughs> 예, 반대편 작업할 건데요. 우리 김 대표하고, 예, 긴급 회의를 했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를 도대체 이 상황을. 예. 그래서 내린 결론은요, 그냥 바르면서 닦는 걸로. 그러면 좀 낫지 않을까. 예. 일단 뭐 기다릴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애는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닦는 걸로 바르면서 닦고. 에씨, 근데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한 줄.
이것도 아니, 제가 지금 봤는데요. 어떤 느낌이냐면요, 바르자마자는 얘가 건조가 되지 않아서 계속 그게 움직여요. 그래서 안 닦여요. 근데 건조하는 시간을 두면 굳어버려서 안 닦여요. 이거 씨 어떻게 하려는 거야? 이거 친수형이야? 자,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소낙스의 고광택 코팅 왁스 직접 발라보고 해봤는데요. 여러분들한테 저희가 느낀 점들을 하나하나 전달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작업성인데요. 발림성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잘 발려요. 리퀴드 타입인데 안 발리면 이상하죠. 굉장히 잘 발리는 작업성을 보여줬고요. 대신 문제는 닦임성에 있는데요. 닦임성 같은 경우에는요, 얘네들이 뭐 20초에서 30초 후에 닦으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래갖고 뭐 잠깐 기다렸다 닦아보니까 바르자마자 말라버려요. 그래갖고 마른다고 그냥 땡이 아니라 안 닦여요. 그래서 저희가 그러면 바르자마자 한번 닦아볼까 하고 닦아봤더니 계속 더 빨리고 있어요. 닦이지가 않고 계속 더 빨려요. 그래갖고 제가 아무리 뭐 이렇게 평상시에 뭐 이렇게 조금 성격이 그렇게 뭐 온순한 성격이고 그러진 않다고 하더라도 촬영 중간에 그렇게 뭔가를 집어 던지면서 이렇게 나와본 적은 처음이거든요. 근데 얘는 정말 집어 던지는 게 저만 그러진 않을 거예요. 저만 그러진 않을 거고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작업을 하게 된다면 똑같은 상황을 마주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작업성이 그런 왁스입니다. 네. 다음은요, 슬립감이에요. 슬립감 같은 경우에는요, 그런 느낌이에요. 그런 합성 실란트 같은 느낌으로요, 조금 있어요. 근데 막 정말 와우 좋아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그냥 있어요. 있는 느낌이에요, 슬립감이. 근데 중요한 건 안 닦여요. 그리고 다음은 이제 발수인데요. 발수 같은 경우는 얘는 일단 비딩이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추측하건대 얘는 발수용 제품으로 나온 건 아닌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sheeting까지 별로예요. 이게 물 흐르는 게 뭐 이렇게 쫙 멋있게 뭐 우리 친수형 제품들 할 때 보면 이렇게 싹 밑에 끌어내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것도 못 보여줘요. 그냥 물꼬리 잔뜩 남겨놓고 그냥 물 흐르는 속도도 그냥 그저 그렇고 그냥 그래요. 그래서 발수는 별로구나. 예. 그리고 일단 중요한 점은 안 닦여요. 예. 자, 그리고 다음은요, 광인데요. 광 같은 경우에는요, 그렇습니다. 이게 뭔가 작업을 하면서 느껴지는 뭔가 이 즐거움이 있은 다음에 보면 더 좋아 보이기 마련인데, 얘 같은 경우는 일단 작업을 하기 싫어요. 작업을 하면서 안 닦이니까 하기 싫어갖고 보긴 뭘 봐. 예, 그렇게 보기 싫어지는, 그냥 객관적으로 이렇게 뭔가 이 광을 보고 싶지 않을 정도로 그냥 작업성에서 너무 안 좋은 점수를 받았어요. 그래서 광 같은 경우는요, 예, 모르겠어요. 그냥 저는 평가를 보류하고 싶어요, 사실은. 예, 제대로 보지도 않았고 그냥 바르긴 발랐어요. 다 바르긴 발랐는데 <laughs> 김 대표가 이렇게 마무리 작업을 하긴 했는데 전 보기 싫어하고 대충, 네, 마무리했습니다. 자, 여기서 저는, 예, 마치려고 했는데 우리 김 대표가 긴급하게 저를 불러 세우더니 이런 얘기를 해야 된대요, 꼭. 왜냐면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디테일링이라는 게 멀지 않아요. 가까운 곳에 있어요. 예, 여러분들 즐길 수 있어요. 라는 그런 걸 항상 이렇게 하는 아이들인데, 마트에서 가장 손쉽게 만날 수 있는 왁스예요. 예, 그런 왁스임에도 불구하고 작업성 같은 경우에는 이건 누가 와도 안 닦이는 왁스거든요. 근데 마트에서 가장 손쉽게 구할 수 있는 제품이 이런 제품이다 보니 어우씨, 이 왁스는 어려운 거구나 하고 그냥 이런 디테일링과는 멀어지는, 예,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한대요, 김 대표. 그리고 또 저도 댓글을 보면서 그런 말들을 많이 들었거든요. 고체 왁스에 도전해보려고 하는데요 라는 말을 많이 봤어요. 근데 사실 누구나 바를 수 있고 누구나 닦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게 된 게 이딴 제품들이 이렇게 마트에 쫙 널려져 있고 다 처음부터 이걸 사갖고 바르니까, 예, 그렇게 고체 왁스는 어려워 라는 그런 선입견이 생긴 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야, 무슨 2580 느낌 아니냐 지금?
심지어 고체가 아니잖아.
<laughs> 그러니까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처음에 이렇게 뭐 쉽게 도전, 아니 이건 얘는 어떻게 설명을 하면 되냐면요, 처음에 초보자들 같은 경우는 작업성이 안 좋아서 외면을 해야 되는 제품이고요. 어느 정도 이제 디테일링을 취미로 하시고 난 다음에는 얘 왜 써? 해서 얘는 그냥 이렇게 치워져 버려야 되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요, 다음 시간에도 오토그루밍은요, 더 좋은 왁스, 저런 거 말고요, 예, 좋은 왁스, 예, 더 재미난 소재 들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토그루밍 빠잉!